아빠, 은하수가 너무 예뻐.
어.
시원하 보이자. 따뜻하다.
음.
일로 와, 동우야.
아.
신발을 따라. 오.
여기 이상 가지 마.
오.
물안경 없나? 물안경 까만 색깔 공 있잖아. 저 넘어가면 안 돼.
아, 저 까만 거 넘어가면 안 돼.
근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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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가자 이제.
외국인이 그냥 막 들어오는구나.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공연 시작되면 선수들이 중단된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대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연 시작 전까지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빠. 삼대 삼대 삼대
아파식으로 벗어야 돼요. 여기 에어 바운스라서 잘못하면 쑤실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양 선수들 배틀 바로 갑니다. 삼 판 이 선승 준비. 배틀 시작, 파이팅!
들어가면 몸에 물이 뜬다.
아빠 아까 들어갔다 왔어.
야, 이걸 안 바로 걸어요? 빗술까지 걸어요. 이야, 난리 났어요. 일 대 영. 완전 떨어졌어요. 떨어지는데요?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일 대 영.
효담아, 파이팅!
자, 이번엔 남매 대결로 갑니다. 자, 우리 어머니께서는 여동생을 응원 중이고, 우리 아버님은 누구 응원하나요? 뭘, 아, 몰라요, 몰라. 아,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 가운데서 만나겠습니다. 아, 그냥 응원해 주신 거구나. 자, 남매 대결 갑니다. 준비. 아, 손에 걷었죠? 갑니다. 파이트! 와우! 일 대 영. 하하. 자, 마지막 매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준비. 시작.
일 대 일로 따라갑니다. Final round. 자, 준비 마지막 매치 시작! 자, 이제 붙어야 돼요. 이제 뒤로 물러날 데가 없어요. 자, 반대로 돌아가서 넘겨. 반대로 돌아가요. 그리고 넘겨. 그대로 밀어요. 떨어, 떨어집니다. 레드팀의 승리.
야, 김정현, 나 아이스크림 사야 돼. 아, 가족까지. 오빠, 정현 아이스크림 사야 돼. 우리 큰 거 먹자.
세 분짜리 팀이 어떻게 나눠질까요? 자, 이거 삼, 사 등으로 가네요.
우리 음악에 맞춰서 어깨만 한번 들어볼게요. 음악에 맞춰서. 어깨, 어깨. 어, 잠깐 춤 안 추는 사람 안 들여보내줄 거예요. 신나게 어깨 춤을 흔들어 주세요. 자, 그 힘 그대로 입장하겠습니다. 천천히 출입구 쪽으로 입장. 자, 우리는 아직 안 끝났다 있나요? 그러면 이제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이분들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들은 우리 팀의 팀장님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팀장님들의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음악이 별로구나. 음악 바꿔줄게요. 다시 한번 댄스, let's go! 자, 앉아있는 분들은 우리 팀장님께 박수! 자, 우리 팀장님이 가장 잘하는 것 같다. 소리 질러! 올리기가 좀 그렇다. 그러면은 그냥 한 줄 뒤에 이렇게 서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머드 열차가 떠날 겁니다. 자, 다른 기차 만나면 반갑다. 하이파이브!
자, 우리 기차가 제일 잘 노는 것 같다. 소리 질러! 이번엔 이 노래 하는 사람들 다 같이 따라 불러! 소리가 들려오는 그곳으로. 자, 이제 만나세요! 자, 가위바위보 아직 하지 마시고요. 제가 설명드릴 겁니다. 자, 우리 두 기차가 모두 만나셨나요? 못 만난 기차 있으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기차는 못 만났다. 자, 다 없는 걸로 하고. 자, 우리 팀장님들 앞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진 기차는 이긴 기차 뒤로 붙는 겁니다. 아시겠죠? 가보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비기면 이길 때까지 우리 기차가 이겼다. 소리 질러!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오른손 들면서 어이라고 하면 됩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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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기차 출발! 어이, 어이. 한번 위로 점프해볼게요. 점프 출발! 허, 허, 허. 힘내기 보냈어! 허, 허. 넓게 넓게 쓰세요. 넓게 넓게. 자, 이번에 오른손 들고 흔들면서 가봅시다. 흔들면서 출발! 허, 허, 흔들어 주세요. 자, 재밌는 사람들 소리 한번 질러봐! 자, 이제 만나세요! 만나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준비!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과연 누가 승리를 하게 될지. 안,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우리 기차가 이겼다! 소리 질러! 와, 큰일 났다. 우리 진기차분들은 동그랗게 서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에 서로 모여주세요.
자, 아직 우리 이긴 기차는 움직이지 마세요. 그대로 기다려주시고. 자, 꼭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서로 모아주시고요. 자, 그 상태로 우리 진 기차분들은요. 엄지로는 자, 우리 이긴 기차분들은 준비. 자, 머드를 서, 자, 과감하게 머드 돌아! 자, 우리 종료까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우리 오 초간 서로가 서로에게 반격 개시! 자, 반격, 반격, 반격! 자, 굉장히 미끄러워요. 천천히 나가세요.
이제 씻고 갈까? <laughs> 재밌었니?
어.
잘했다, 아들아.
구슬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어, 구슬 아이스크림 씻고 나서 오빠가 싸야 되니까 기다려봐.
<laughs>
네, 내가 왜 했어, 아빠?
너 졌잖아. 네가 거기 밀치기에서.
아니, 안 줬어.
<laughs> 아빠가 사줄게. <laughs> 가자. 정야, 정야 엉덩이 더 씻어야 된다. 아빠 뿌려줄게. 뭔데? 줘봐, 은하야 줘봐. 은하야, 줘보라고. 줘보라고. 뒤에, 뒤로 돌아. 어, 모자가 문제다, 모자가. 정야, 오빠, 오빠, 엄마 이것 좀 문대줘.
가보자. 라면 없어. 라면 하나 시킬까? 오빠 라면 하나 시킬까?
아, 너 먹고 싶어. 먹어야 돼. 공주. 어, 먹어봐, 이렇게 톡톡. 바로, 바로 엄마한테.
어허.
어?
맛있어요, 다음에? 쓰레기 다 거기다 버리면 돼, 동우야. 모든 쓰레기 다 버리면 돼.
공주.
그거 뭔데?
공주, 공주.
아, 오빠 얼른 먹어.
백화. 백화.
아. 어, 어, 그러네.
우리 딸 잘하네. 엄마 얼굴 봐봐. 얼굴이 익어서 어떡해. 응. 뭐가 제일 맛있어? 가리비가 제일 맛있어? 일 년 만에 와서 먹으니까? 익기 시작했습니다. 톡톡 하면 드세요.
내년에 볼까? 내년에 보자.
톡톡. <laughs>
이렇게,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살짝 건드려갖고 톡톡 대면 바로 먹는 거야.
톡톡.
이런 거 톡톡톡 해가지고 이런 거 바로 먹는 거야.
응. 어, 그러네. 풍약을 울려라. 풍약을 울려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 풍약, 어떻게 해? 장민호. 엄마 장민호 팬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 봤어. 해장하십니까? 어? 해장하십니까? 오, 종혁. 맛있어? 아, 마지막은 라면이지.
그런 사랑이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땡잡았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요. 오시면 돼요. 그런 딸 아니죠. 사랑과 애교를 품은 그런 딸 맞아요. 사방팔방 둘러봐도 어디 없어요. 여러분의 막내딸이죠. 많이 더우시죠? 안 덥다면 거짓말! 너무너무 덥습니다.
거짓말.
그래도 이렇게 좋아하는 가수도 보고 오늘 오랜만에 바닷가에도 오고 있으니까 좋으시죠?
거짓말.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또 제가 또 신나는 노래 한 곡 불러드릴 텐데 어떻게 들어봐 주시겠습니까?
자, 자.
젖은 내 마음 사로잡는 밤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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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 있는 그대.
아들 데려가. 아들 데려가. 아들 데려가.
여러분, 보령에서 인사드립니다.
장민호!
여러분 즐거우세요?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소리 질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탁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손태진 씨 반갑습니다. 양지원 어디 있어요? 양지원! 양지원, 양지원. 나태주 어디 있습니까? 나태주. 예. 제가 일일이 다 불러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우리 오늘 우리 오늘 한밤 한 뜻으로
안 오는 큰치 못 오는 큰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
이것저것 재지 말고 남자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가 왜 보령에서 나오냐? 가수 영탁입니다.
사랑을 믿었었는데 깔끔은 지켰네.